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저는 맨담몰 공식 크리에이터 훈지TV입니다.
프리랜서로 활동 중인 정동호입니다.
와, 반가워요. 동호 씨는 갸스비 스타일링 왁스 울트라 하드의 애용자시라고 하셔서 이게 인증이 필요하거든요, 이제 또.
이 정도를 사용했습니다. <laughs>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?
맞습니다. 갸스비 왁스 중에서 가장 세팅력이 강한 제품이 지금 머리도 갸스비 이걸로 한 건가요?
네. 이걸로 계속 사용하고 있는 왁스여가지고 그때 이 제품의 장점은 보통 하드왁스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뭉쳐서 제대로 스타일링이 안 나오는데 발랐을 때 재질이 부드럽고 좋아서 세정력도 좋고 내가 원하는 스타일링도 잘 꾸밀 수 있어서 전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.
장점은? 울트라 하드 왁스의 실사용자분 동호형이 <laughs> 평소 헤어스타일링을 저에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드라이를 잘 맞춰서 세팅해준 다음 울트라 하드 왁스를 손에 펴 바르고 1차 초벌 단계.
아, 다빈치가 먼저 스케치하듯이 Go go go!
네네네. <laughs> 네, 맞아요. Go go go!
스텝 1!
스텝 1.
물 뿌리기.
자연스럽게 안까지 적셔서 가르마를 타줍니다.
스텝 2! 꼬리빗.
눈썹에서 반 정도 됐을 때 가르마를 위에서 갈라주시는 건데,
오, 위에서. 스텝 3! 드라이기. <laughs>
드라이기. 너무 위가 죽어있죠? 그래서 위에 볼륨을 낼 건데 머리에 가르마에서 옆으로 빗다가 조금 볼륨을 띄우면은 이렇게 볼륨이 삽니다. 이 상태에서 열을 가하고 식힌 다음 천천히 내려주고, 누가 남의 머리 해주는데 마음에 든 적이 별로 없어요.
<laughs> 아니에요. 저희 울트라 하드 왁스가 구원해 줄 거예요.
볼륨을 잡으실 때는 너무 가까이서 하면은 볼륨이 이상하게 잡히니까 최대한 내려서 좀 크게, 이 정도만 돼도 어느 정도 머리가 보시면 위가 볼륨이 살았다는 느낌, 붓기가 약간 없어졌다 싶을 때 울트라 하드 왁스 스텝 4 엄지에서 하나 정도 해서 일단 처음에는 손바닥에 발라서 하얀 게 없어질 때까지 없어졌습니다.
스텝 4.
이 상태에서 전방적으로 어떻게 스타일링 할지만 위에서 적셔주면 될 것 같아요. 아까 볼륨 살았던 것도 결대로 올려주시고, 이거 망해도 상관없어요? <laughs> 제가 안 망해요, 안 망해요.
아니, 안 망해, 안 망해, 안 망해. 우리 울트라 하드 왁스는 초심자가 사용하기 딱 좋거든요.
그렇죠. 그래요.
왜냐면 내가 한 대로 쉽게 움직이니까.
맞아요.
<laughs> 괜찮은 거죠?
괜찮은 거죠?
괜찮은 거죠?
괜찮아요. 저는 괜찮은데, 지훈님이 괜찮을까 싶어요.
이게 또 울트라 하드 왁스의 장점인 게 세팅을 수정하기가 쉬워요.
맞아요. 왁스는 죄가 없어요. 제가 죄가 있는 것 같아요.
아니에요. 이렇게 머리를 뒤로 하면서 뒤에를 눌러주는 게 포인트네요.
네, 스텝 5.
오, 스텝 5. 한 번 더. 내가 스텝 4.
네, 아니에요.
스텝 4 아니에요?
이건 좀 달라요.
아, 달라요?
네, 아까는 손바닥에 펴발랐는데 이번에는 손 끝에 부분에다가, 네, 손 끝에만 조금 더 자연스럽고 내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나올 수 있으니까.
아, 손끝에만?
표정이 많이 안 좋으시네.
아니요, 저 지금.
멋있어요.
아, 그래요? 멋있어요?
멋있어요. 아까도 보셨겠지만 아까 지훈님 머리가 계속 내려왔었는데 왁스 하나만으로도 이 정도 고정력 세팅력 된다는 거는
이제 안 내려오나요? 와우.
좋아서 웃는 거지.
<laughs> 아이, 좋아.
아, 좋아. 마음에 드시나요?
네, 마음에 들어. 일단 와, 완성! 아, 동호 형의 스타일링을 해줬는데 평소 헤어스타일로 어때요?
네. 네.
만족하시나요?
제가 하는 수준에서는 최고의 결과를 <laughs> 만든 것 같습니다. 다른 제품들을 쓰면은 좀 묽어서 다 흘러내렸을 텐데 그나마 이 앞에 머리 같은 경우에 잘 된 것 같아요. 모르겠어요.
이게 Ultimate Freeze라고 이 울트라 하드 왁스랑 세트거든요.
네. 네.
이게 고정력이 진짜 강해요.
맞습니다.
저 이거 뿌려도 될 만큼 괜찮아요? 고정 그냥 뿌리겠습니다.
네. 네. 앞머리도 좀 위로 올리시고 요 위에를 푸셔야 돼요.
네, 앞머리를 위로 올리고
네. 제가 평소에 자주 쓰는 갸스비 울트라 하드 왁스는 젖은 머리든 뭐 올린 머리든 내린 머리든 다 연출이 자유롭게 가능하고 세정력도 좋고 저처럼 옆 머리가 많이 뜨시는 분들은 다운펌 하는 거에 좀 더 도움이 되기도 하고 머릿결이 마음대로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이 쓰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갸스비 울트라 하드 왁스
울트라 하드 왁스 구독과
좋아요. 그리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이렇게 갸스비 5만원어치의 세트 상품을 선물로 보내드립니다.
<laughs> 대박.
<laughs>
뭐가 들어있죠?
별게 다 들어있어 진짜. 오, 짜잔.
괜찮아졌어요. 짜잔.
역시 자기 머린 자기가. 울트라 하드 왁스.